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14회차 K리그 6경기 분석 및 초안픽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팀들이 있죠. 그래서 이 팀들이 많기 때문에 경기력 위주로, 현재까지의 경기력 위주로 간단하게 분석을 했고요. 개인적으로 이번 회차에서 K리그는 좀 무승부로 느껴지는 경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무승부를 잘 잡아야 될 것 같은 회차인 것 같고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입니다. 강원대 대구의 경기고요. 강원은 서울에게 1대0 승리, 대구는 포항과 0대0으로 비겼습니다. 대구는 어제 성남과 비겼고 세징야 선수가 부상으로 교체 아웃이 됐었습니다. 지금 대구 같은 경우에는 좀 그 폭행 문제가 있죠. 코치진. 그리고 성추행 그런 얘기들도, 선수죠. 선수 지금은 코치라고 하는데 어쨌든 지금 이런 내부적으로도 좀 문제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1승 3무 1패로 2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 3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대구는 홍정운 그리고 에드가, 정승원 등 결장자들이 좀 복귀하면서 거의 완전체의 대구가 됐죠. 츠바사까지 복귀를 했고 최근에 수비적으로나 공격적으로나 이제 선수들이 좀 복귀를 하면서 안정적인 모습이 좀 많았었던 그런 대구인 것 같은데 특히나 이제 전방에서도 세르지뉴와 세징야의 호흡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상황이고 분위기도 굉장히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경기력도 그렇고요. 어제 경기력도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좀 세징야가 부상으로 이탈이 된 점은 너무나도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세징야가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나도 큰 대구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세징야가 없는 대구라면 강원 사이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원의 경기력이 좋지 않았던 그런 경기력에서 시즌 초반에, 지금도 초반이지만 완전 시즌 초에 했었을 때에 비해서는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곤 있지만 여전히 경기력이 엄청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전방에 대한 아쉬움이 있고요. 페널티킥 아니면 득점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대 전적에서 대구에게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일정적으로 대구가 하루 더 쉬기 때문에 이런 유리한 모습들을 고려했었을 때 이 경기는 강원 사이드로 보곤 있지만 그래도 무승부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원의 단독 무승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의 승을 보고 있지 않은 부분은 대구가 경기력은 좋은데 에드가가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경기력에 비해서는 좀 결정력이 좀 아쉽고 골대 불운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세징야가 없는 상황이라면 대구의 승은 좀 나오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서울 대 포항의 경기고요. 서울은 강원에게 1대0 패배, 포항은 대구와 0대0으로 비겼습니다. 서울은 오늘 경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포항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전북에게 패배를 했습니다. 신강훈이 일단은 결장 예정이고요. 이제 경고 누적으로 지난 경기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주말 경기 출전을 하지 못합니다. 2무 3패로 원정에서 2연패 및 6경기째 승리가 없을 정도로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은 포항의 모습입니다. 포항은 시즌 초반 흐름이 좋았지만 최근에 승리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크베시치의 활동량적인 부분이나 전방에서의 타시 선수의 움직임 자체는 좋은데 빨리 이 타시 선수의 득점이 나와야 리그에 좀 쉽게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송민규가 이제 징계에서 복귀를 하기 때문에 돌아오는 이런 포항이지만 신강훈 선수가 못 나오는 점에서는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뭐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경기력이나 밸런스, 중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지만 전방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수비가 좀 불안한 부분이 많고 또 압박에 고전하는 모습들은 항상 보여주고 있죠. 정상적인 상황에서의 두 팀이라면 서울이 우세해 보이나 일단 일정적으로 좀 불리하고 일정이 너무 좀 타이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서울이 좀 일정이 중요한 게 일단 로테이션을 가동하지 않는다면 기성용과 오스마르의 나이가 있는 편이라는 점 때문에 특히나 중원에서의 선수기 때문에 이런 나이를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기동력적인 부분에서는 좀 불리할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일단 오스마르는 지금 라인업을 보니까 선발로 나왔어요. 하지만 기성용은 아마도 교체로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선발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의 로테이션은 그래도 가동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력만 본다면 서울이 조금 더 우세해 보이지만 오늘 경기 울산 상대로 로테이션을 돌리긴 했습니다. 근데 뭐 이 나이들이 있고 오스마르는 또 어쨌든 선발로 또 나왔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거고, 전방에서의 마무리에 대한 아쉬움, 그리고 타시 선수가 다음 경기 이 서울과의 경기에서 득점만 터진다면 저는 서울의 수비가 좋다고 느껴지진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이 경기는 포항이 대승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송민규가 돌아오기 때문에 대승할 가능성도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이 오랜만에 승리하는 모습을 예상을 하고 있어서 서울의 단통 패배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입니다. 성남 대 광주의 경기고요. 성남은 울산에게 1대0 패배, 광주는 인천에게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성남은 어제 대구와 비겼었고 2승 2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광주 같은 경우에는 이찬동 그리고 엄원상, 김종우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두 팀의 경기력만 놓고 보면 무승부에 좀 가까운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엄원상이나 김종우는 출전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찬동은 좀 어깨 쪽인 것 같아서 출전이 당분간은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찬동 같은 경우에는 광주 중원에서 좀 중요한, 물론 김원식 선수가 있긴 하지만 이 대체 자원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광주의 중원이라서 이찬종이 없는 부분은 굉장히 타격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 명이 퇴장당한 인천 상대로 힘겹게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역전하는 모습, 그리고 성남의 최근에 경기력이 나쁘지 않은 모습과 리차드 선수를 조금 수비형 미들로 쓰면서 수비적으로는 더 단단한 모습들이 많은 그런 성남이기 때문에 성남이 수비적으로 나온다면 광주가 이것을 뚫어내기에는 어렵지 않을까, 쉽게 득점하기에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이 제공권에서 좀 불안한 모습들이 있긴 하지만 뮬리치 선수가 크로스나 세트피스 상황에서 좀 내려와 주면서 뮬리치가 오히려 이 공격에서는 이 약간 그다지 위협적인 제공권을 보여주진 못하지만 수비적에서는 좀 제공권에서는 굉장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트피스 수비 시에. 약간 세트피스 수비 때는 일단 머리에만 맞추면 되니까 크게 문제가 되는 것 같진 않고 그런 역할들을 좀 잘해주고 있어서 저는 성남이 역습을 노리는 좀 수비적인 축구를 한다면 이 역습으로 좀 득점을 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의 단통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입니다. 제주는 수원FC에게 2대1 패배, 수원삼성은 전북에게 3대1로 패배했습니다. 제주와 수원은 오늘 경기가 있고요. 수원은 니콜라오 그리고 정상빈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인데 니콜라오 선수는 좀 출전이 어려워 보이고 정상빈은 오늘 경기 또는 주말 경기에 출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는 지난 경기 굉장히 좀 아쉬웠던 그런 경기였었죠. 두 번의 골 취소가 있었던 상황이고 아쉬운 경기이긴 했지만 고무적인 부분은 드디어 주민규 선수가 득점을 했다라는 부분에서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골 취소가 되긴 했지만 추가 시간에 득점을 냈었던 그런 부분도 자신감이 좀 회복이 됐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수원 삼성은 공격에서의 이런 결정력에 대한 답답함, 그리고 정상빈의 공백 등이 좀 아쉬웠고요. 수비에서 좀 제공권이 굉장히 좀 불안했었습니다. 헬리 선수가 빨리 복귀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수원 삼성의 모습이고요. 그래도 중원이 좋고 제주 역시 좀 수비적으로 봤을 때 제공권에서 좀 불안한 모습과 측면에 대한 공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수원이 어쨌든 이기제 선수를 활용한 측면에서의 공격이 좋고 중원이 좋은 그런 수원 삼성이라서 저는 정상빈 선수가 복귀한다는 그런 가정하에 수원이 더 우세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원 삼성의 답답한 결정력과 공격진의 이런 부진, 그리고 제주의 견고한 수비를 생각했을 때 이 경기는 수원 사이드지만 득점을 하지 못하면 지난 경기 득점을 만들어냈었던 주민규에게 당할 가능성 역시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상대 전적에서는 수원이 앞서고 있고 경기력에서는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래도 이 결정력을 좀 믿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승무패가 다 느껴지는 경기라고 생각을 해서 초안에서는 승무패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경기입니다. 수원FC 대 울산의 경기고요. 수원은 제주에게 2대1 승리, 울산은 성남에게 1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두 팀 다 오늘 경기가 있습니다. 울산은 이청용 선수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이 경기는 큰 고민 없이 쉽게 결정을 했습니다. 수원은 첫 승을 일단 만들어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고, 라스의 이런 득점, 그리고 무릴로는 지속적으로 이번 시즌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요. 수원FC의 전체적인 압박과 양동현 선수의 복귀, 그리고 역습이나 공격을 만들어가는 과정 등을 생각해 봤을 때는 수원FC의 경기력이 엄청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에 좀 떨어지는 체력이나 경기력, 그리고 지난 경기 승리하긴 했지만 좀 운이 따라줬었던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상대의 이제 두 번의 골 취소도 있었고, 일단은 수원FC가 조유민이나 박지수 선수의 센터백 라인이 굉장히 좋지만 좌우측에 있는 풀백들의 김상원이나 정동호 선수가 단단하다라는 느낌은 없습니다. 수비적으로 공간도 좀 많은 그런 수원FC라서 이청용이 없더라도 김인성 선수가 출전할 가능성, 이번 경기도 출전을 했죠. 그래서 수원이 무작정 라인을 내리는 팀은 아니기 때문에 울산이 이런 상황에서는 수원FC의 공간을 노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 그리고 무난하게 이기는 그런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수원FC의 단독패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전북 대 인천의 경기고요. 전북은 수원 삼성에게 3대1 승리, 인천은 광주에게 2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전북은 어제 포항에게 승리를 했고요. 4승 1무로 2연승을 하고 있고 이번 시즌 패배가 없습니다. 인천은 오늘 경기가 있고요. 문지환 선수가 결장 예정입니다. 무고사는 지난주에 이제 퇴원을 했죠. 퇴원 후에 훈련을 하고 있는데 주말 경기 출전 여부는 일단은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일단 이 경기는 문재현 선수가 출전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무고사 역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 일정적으로 하루 더 쉰 전북과 분위기 좋은 전북이라서 이 경기는 전북이 굉장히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는 K리그 특성상 이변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북은 잘 나갈 때 연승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는 상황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역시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렇지 않은 경우 좀 부러질 가능성이 있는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패배가 없는 전북이 문지환이 없는 인천에게 패배할 가능성은 좀 적어 보여서 전북 사이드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북은 지난 경기 포항 상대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일단 포항 자체가 라인을 그리 내리는 팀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좋은 경기력이 나왔고, 그리고 일류첸코의 활약이 있긴 했었지만 인천은 전북의 원정에 가서 라인을 올리기보다는 좀 내려서 플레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북의 답답한 경기력이 또 나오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뜬금없이 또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단통 무승부를 좀 생각을 할 정도로 이변의 느낌이 개인적으로 좀 드는 경기이지만, 일단 이번 시즌 K리그 자체가 좀 생각보다는 K리그답지 않게 정배당의 빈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전북이 매우 유리해 보이는 건 맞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4경기, 어제 라리가 경기들까지 해서 14경기 공유를 드렸고요. 1번 경기부터 픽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강원FC의 단통 무승부, 2번은 FC서울의 단통 패배, 3번은 성남FC의 단통승, 4번은 헤타페의 단통 승리, 5번은 빌바오의 단통 무승부, 6번은 에이바르의 단통 패배, 7번은 레알마드리드의 단통 무승부, 8번은 제주유나이티드의 승무패로 지었고요. 9번은 수원FC의 단통 패배, 10번은 전북현대의 승무 투픽, 11번은 비야레알의 단통 패배, 12번은 발렌시아의 승무패로 지었고요. 13번은 바야돌리드의 단통 무승부, 14번은 베티스의 승패 투픽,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경기들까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알은 오늘 새벽에 챔피언스 리그가 있었기 때문에 그 경기까지 포함을 해서 최종 픽에 좀 픽이 변동이 되는 픽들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저는 금요일 오전에 최종 픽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